자, 내가 몇 가지 채널들을 좀 추천을 하고 싶은데, 지금 같은 시국에 여러분들이 현실 파악하고 하는데 도움이 되는 채널들 몇 가지를 좀 추천을 할게요. 자, 먼저 반중친미를 끝까지 주구장창 주장하고 계시는 김정민 박사님과 그리고 곽지영, 이분의 채널 직쏘테리라고 좀 냉정하게 현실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, 그래서 현실 파악, 지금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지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하고 싶으면 이분 채널을 보고, 그 다음에 부정선거의 모든 것을 알고 싶으면은 공병호 TV, 이거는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거의 이제 그러니까 계속 계속 끊임없이 방송하고 계시는 분이고, 부정선거에 대한 모든 것을 거의 뭐 다 가지고 계신다라고 보이는 분. 그 다음에 어디가 아군이고 적군인지 좀 피아 식별을 하기에는 이 채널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. 우리 편이 아닌 듯한데 우리 편, 또는 우리 편인 것 같은데 잘 봐라. 그걸 알 수 있는 요거 무비써커 요 채널 상당히 추천 무조건 봐라. 좀 이렇게 구독자 수가 더 늘었으면 좋겠어. 자, 그 다음에 마음의 평화, 안정, 내가 가는 길이 좀 맞나 라고 좀 불확실할 때 이분 채널을 보기를 바란다. 많은 도움이, 나는 이 네 개 채널을 통해서 사실 많은 도움을 받았으니 이 채널을 추천. 자, 그러면 여기까지.